33절 좀 길기 때문에 다 읽지 아니하고 30절에서 33절까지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3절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예, 오늘 새해 첫날 많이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송구영신예배 때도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자라는 첫 번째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자라는 말씀 제목입니다. 그래서 송구영신예배 때 마태복음 6장 10절 주기도문 중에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예수님의 기도였거든요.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존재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 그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바라는 세상은 최초의 에덴 동산처럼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려면 이 땅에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한번 옆 사람과 인사. 하나님의 뜻을 찾아갑시다. 그래요. 어떤 게 하나님의 뜻인가 봐야 돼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저렇게 하는가 매우 중요한 문제거든요. 근데 기독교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뜻을 자기의 욕심으로 바꿔서 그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하려고 하는 잘못된 한국교회의 습성이 들려 있어요. 그것은 매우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근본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서 찾아갈 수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권력을 잡고 하는 것과 관계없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 땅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새해에도 아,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루어드리는 새해가 돼야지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새해 수많은 뭐 이런 계획 저런 계획 다 세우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계획은 없네요.
내가 내 가족 중에 안 믿는 자가 있는가? 올해 내가 구원시켜야지. 하나님 전에 인도해 봐야지. 내가 오늘 예배에 잘못된 습관은 없는가? 맨날 그렇게 해서 예배 드려서는 안 되지. 내가 예배를 좀 더 진지하게 드려야 되겠지. 그러면 일찍 와서 좀 기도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 이 뭔가 그런 하나님 뜻에 더 합당한 기도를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뜻을. 하나하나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전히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면서 축복만 구하면 축복이 될 수 없고 평화가 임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가정에 여러분들이, 자녀들 속에 여러분들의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소리가 별로 약해. <laughs> 첫째로 마태복음 6장 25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6장 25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할렐루야. 이게 기도도 자꾸 해봐야 돼요. 안 하고 하면은 안 돼요. 또 아멘도 자꾸 해봐야 돼요. 훈련이 안 되면 안 돼요. 우리는 뭐 부흥이도 없고 뭣도 없고 하니까 이게 아멘 하는 게 멋졌고 또 뭐 찬양하는 것도 입맛 다 <laughs> 찬양도 크게 안 하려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것은 훈련을 통해서 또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에요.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낫죠. 그렇다고 입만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요. 마음을 담아서 하는 거죠. 여기 보니까 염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6장 끝부분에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할 것이요. 그래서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염려할 게 아니라 내일이 염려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할 게 없는 거죠. 근데 백해무익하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권고하시고 27절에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라고 반문하고 계십니다. 이 키를 통해서 내 염려함으로 내 의도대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염려란 말은 무익하고 유해할 뿐이에요. 염려란 말은 메린나워 또 메린에어라고 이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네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질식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사자가 말이죠. 막 짐승 목을 물어뜯으면 죽습니다. 왜? 질식해서 죽는 거예요. 그게 염려라는 뜻이에요. 염려하면 나도 모르게 마음도 질식뿐이 아니라 몸도 질식돼요. 그래서 2차 대전에 총 맞아 죽은 사람보다 그 2차 대전에 총 맞아 죽은 사람보다 그 전쟁으로 인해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병이 들어서 죽은 사람이 더 많다는 것. 심리학자들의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염려가 그만큼 안 좋은 거예요. 또 염려라는 뜻은 마음이 나눠진다는, 마음이 계속 나눠지니까 이게 마음이 너무 복잡한 거예요. 그러니까 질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만큼 염려는 우리의 균형을, 삶의 균형을 잃게 만드는 거예요. 믿음이 자라지도 못하고 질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가 하나님의 뜻을 절대 이룰 수 없어요. 온갖 질병의 원인, 고통과 괴로움에 직면하게 되는 거예요. 닥쳐오지 않는 내일에 대한 염려, 근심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염려와 근심은 사단이 주는 겁니다. 그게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염려와 근심을 통해서 우리를 쓰러뜨리고 우리의 믿음을 질식하게 죽게 하고 심지어 우리 몸도 질식하고 마음도 질식하게 만들어서 사람을 버려버리게 만들어요. 그만큼 무서운 적입니다. 염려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겠습니까? 전혀 그럴 수가 없어요. 왜 우리가 염려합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할 수 없는 상황이 부딪혔을 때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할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필요하죠. 그게 믿음입니다. 예. 내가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 그래, 야, 임마 안 돼. 그거 내 거야 하고 뺏어가지를 않아요. 자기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씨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강제로 뺏어서 염려를 걷어내주지 않았어요. 너희 그 염려 속에서 우리가 죽어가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죠. 선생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당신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무슨 말씀인가? 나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당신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럴 때 두 배 가득 걷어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려고 하면 걱정거리, 근심에 질릴 수밖에 없고 해결은 늦어지고 더 힘들고 어려워지고 하나님의 뜻은 멀어지게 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염려하고 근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일, 그 일이죠. 성도가 축복의 삶을 살려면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그 뜻을 알아가는, 어떤 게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야? 염려하지 않아야 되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길이 되는데, 길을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 방향성이 있는 거죠. 따라서 합시다. 평안과. 네. 중요한 것이 성령님이 내게 주는 평안이에요. 그 평안의 방향으로 가야 돼요. 사단은 우리를 절대 소망과 평안을 갖지 못하게 만들고 불안과 근심에 빠져들게 만들고 불안해서 뭔가 세상 것을 쥐어야 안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사단입니다. 그러나 내가 모든 걸 다 놓았다 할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내게 평안과 위로가 있고 그 성령이 주시는 열매들이 내게 있어요. 그것은 그 길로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길이에요. 아, 지금 내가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나의 가정의 평화가 오는 거야? 내 삶의 평화가 오는 거야? 또 내가 믿음의 평화가 오는 거야? 하나님과 내가 평화를 이룰 수 있는 길이야? 아니면 가지 말아야죠. 그러니까 나라도 그래요. 지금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 이 나라가 평화로워진 길이야? 빨리 평화를 회복하는 길이야? 그 길이 분명히 있어요. 그 뜻을 찾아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처럼 내 삶에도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불순종은, 범죄는 우리에게 평안을 앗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주시는 내게 평안이, 불안하고 막 떨고 근심하고 초조하고 염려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거스리는 거, 반대로 가는 거예요. 그걸 꼭 우리들이 기억해야 돼요. 그게 평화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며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것이라. 하나님의 생각은 소망을 주고 평화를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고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내가 평안을 못 누려? 하나님의 뜻 아닙니다. 그 평화를 찾아가는 매우 중요합니다. 또 두 번째 평화와 그 다음 두 번째 나침반은 33절. 한번 우리가 너무 유명한 말씀이니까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구하라는 거예요. 구하라.
최우선순으로 둬야 할 것이 뭐냐면 구하라는 말이 먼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구하는 거죠. 이것은 구하는 거, 아, 여기 와서 무릎을 꿇고 뭐 3시간, 4시간 있는 것이 구하는 건가? 그것도 구하는 것이고, 구하는 것은 이 뜻이 끊임없이 어떻게 끊이지 않는, 그러니까 제텐이라는 구하라는 말인데 이것은 진행형으로 되어 있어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과거 진행형도 아니고 현재 진행형. 계속 현재 진행되는 거예요. 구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게 교회에 와서 무릎을 꿇어야만 기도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밖에서는 아무 끊임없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 축복 주세요. 그러는 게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는 게 기도인 거예요. 그리고 그 뜻에 합당할 때 그 합당하게 나아가는 삶으로 내 삶을 가는 거예요. 그게 구하는 거고 그게 바로 기도의 삶인 거예요. 근데 그런 삶은 딱 절단되고 교회에서 딱 기도해서 아, 밖에 나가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건 구하라는 제텐 현재 진행형이 들 수가 없는 거예요. 현재 진행으로 구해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구해야 돼요. 무엇을 구해야 됩니까? 그럼 따라서 합시다. 그의 나라를 구하라. 예, 그의 나라를 구하라. 아, 우리 소리 낼 수 있잖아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의 나라를 구하자. 그의 나라를 구하자. 그것이 먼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통치가 내 생활에 실현되도록 하라, 그 말인 거죠. 또 이 말씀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라. 무엇이 옳고 그른지 인간의 잣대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서 판단하고 행동하라, 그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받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은 비록 육신에 속해 있고 땅에 서 있지만은 구속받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아니, 내가 대한민국에 사는데 중국을 우리나라보다 더 염려하고 중국이 자기 나라처럼 생각하면 그건 중국으로 가야죠.
그 마찬가지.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참으로 이 땅에 살면서 하늘의 시민권을 놓고 땅의 시민권을 더 우선적으로 살아간다면 참 이거 중국 사람이지 한국 사람 아닌 것처럼 이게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늘의 시민이 아니죠. 땅의 사람이죠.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의 종속된 노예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우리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의 통치가 내 삶 속에서 자꾸 이루어져 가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분노도 어떤 때는 참아야 되고 말이죠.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나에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쏟아내지 아니하고 그걸 다 정화시켜서 상처 안 주는 말을 해야 되고요. 서로. 막말 막 해놓고 말이죠. 해놓고 내가 언제 뭘 잘못했냐고 <laughs> 그렇게 말하면 참으로 참으로 아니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말을 막말해놓고 막 칼로 막 쑤셔놓고, 여러분 칼로 쑤시는 것만 상처를 주고 상해고 강도입니까? 말로 사람을 죽여놓고 말이죠. 아이 이러고 있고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잘못된 거죠. 그걸로 인해서 막 가슴 아파하고 있고 너무 상처받고 있는데 말을 함부로 하고 말이죠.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왜? 자기 분노, 자기 생각이 막 앞서서 쏟아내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사람과의 관계를 갖는 것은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닌 거죠. 그러면서 자기는 믿음 생활 잘한다고 하고 자꾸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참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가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가? 전혀 그런 말을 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의 나라를 구해야 돼요. 그의 나라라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통치가 내 생활에 실현되도록 하라는 거죠. 이 말씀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더 이상의 것을 질문하거나 의문을 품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다 우리에게 구원받기에 합당하고 하나님의 뜻에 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어. 뭘 몰라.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다 나와 있어요. 다 알게 하셔요. 그래서 성경이 뭡니까? 케노스, 케노스, 캐논 그런 말이에요. 케노스, 캐논이란 말은 척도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척도가 된다. 잣대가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 이게 몇 센치야? 모르잖아. 한 50cm 되겠네. 그러면 몰라. 그러나 딱 되면 아, 50cm구나. 50cm 딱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 아, 이거 하나님 뜻이야. 다 알 수 있어요.
자기가 말씀을 몰라서 잘 모를 때에도 성령께 구하면 성령님이 아, 이건 속하고 겉하고 달라. 내 욕심하고. 그래서 이게 분열이 되는 거죠. 거기서 염려, 근심이 나오는 거고. 그냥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면요, 말씀으로 살면 내 마음으로 무엇을 시작하기 전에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건가, 평안을 주시는 건가, 성령이 기뻐하시는 건가, 먼저 말씀의 잣대를 재어보고 그때 하나님 말씀대로 뜻에 순종해 보면은 하나님의 축복이 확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축복을 달라고 구하지 않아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고 축복을 누리고, 그리고 삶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고 기쁨이 있고, 그리고 그 죄악의 길로 갈 때 벌써 속에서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살 수가 없어요. 그렇게 믿는 사람. 그런 마음이 불편해서 못 살아. 막 그걸 버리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 14장 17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산다는 말은 성령 안에 산다는 말이요, 성령 안에서의 삶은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이에요. 이 희락은 세상 마약을 먹고 말이 자기 쾌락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말씀을 살다가 보면 기쁨이 오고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왜 그렇게 마음이 편하고 행복한지. 내가 불안하고 근심하고 막 불안하고 초조한 거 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서 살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마음의 죄가 강하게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새 하늘나라의 통치권 안에서 말씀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자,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그 나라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 나라는 말씀, 하나님의 뜻이 말씀이 다 담겨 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여기서 특히 왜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 나라를 구하면 끝나는데 왜 의를 구하라 그랬을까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아유, 좋은 생각 많이 품고 살아라. 좋죠? 그것도. 여기에 의는 그런 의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그건 보편적인 것이고, 여기서 가리키는 그의 의는 고유명사예요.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한 분의 대속의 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0절에 11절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여기서 그리스도를 말한 이 의는요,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이 바로 대속의 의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있기에 우리가 대속함을 받고 구속함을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의 의를 구하라라는 말씀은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함을 받은 성도로서 마땅히 이 땅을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대속을 받아놓고 사는 것은 더러운 시궁창에 산다. 쓰레기 같은 삶을 산다. 양아치 같은 삶을 산다. 그건 그의 의를 구하지 않는 삶이죠. 그런 시궁창은 아니지만 시궁창에서 많이 벗어나와서 더 길로 나가야죠. 그의 의의 길을 찾아가야죠. 그 길을 가야죠. 아직도 시궁창 옆에서 옛생활을 그대로, 또 안 좋은 거 그대로, 가정에서도 그대로 가지고 살면서 이게 가면 냄새밖에 다 나나요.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될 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그 고결하고 순결한 그 은혜의 피로 구속받았는데 왜 다시 우리를 시궁창에 자꾸 쳐놔야 되냐 이거죠. 그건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삶이 아니, 하나님의 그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 거죠. 그래서 예수 믿기 전에, 구속함을 받기 전에 행하던 죄된 모습, 앳된 삿된 생각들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걸 성령님은 다 깨닫게 해주세요. 자기 고집대로 살면 안 되고요. 우리를 다 내려놓고 가만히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를 구해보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자꾸 정화가 되는 거야. 그런데 자기 생각만 막 골똘해가지고 그렇게 살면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어디로 갑니까? 연조만 쌓이고. 내가 그런 분들 많이 있어요. 장로님도 은퇴해가지고, 우리 장로님 죄송합니다. 은퇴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목사니까 많은 목회자들이 같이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하다 보면 이제 가까운 목사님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장로님이 왔대, 오셨는데 주일날은 안 올 때가 많대. 그러면 거기서 기도드리냐? 그것도 아닌 것 같더래. 자기 편한 대로 신앙생활하는 거야. 장로님이 되셔. 왜? 평상시에 신앙이 그렇게 형성이 됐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교회 좀 벗어났네, 이제. 이제는 나 은퇴했잖아. 내 맘대로 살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가기 싫어. 그러면 안 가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주일도 없어요. 그러니까, 아유, 성도들한테 민망해서 죽겠다고. 왜 그런 장로님이 하필이면 오셨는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근심을 하더라고요. 아, 내 또 그분의 신앙인데 뭐 어떡하겠어. 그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주시면 하지 말라고도 하고요. 성수주일할 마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 아, 은혜로 살았는데 은혜가 통로가 더 넓어지고 더 깊어졌지 더 쫄아들었을까? 근데 동맥경화가 걸린 거예요. 쉽게 말하면 피가 안 통하는 거예요. 은혜가 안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막혀가지고 막 실실실 흘러내려가니까 아이고 은혜가 보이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신앙생활 연조가 되면 될수록 여러분 심령에 더 깊이, 어떤 때는 정말 가슴이 벅차고 은혜가 흘러고 내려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어찌 갚으며 내가 이 땅에 살아갈 거예요. 그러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신앙의 연조가 깊어갈 수 있는 은혜 받은 성도의 모습인 거예요. 동맥경화 들려가지고 헥헥거리고 말이죠. 신앙생활을 억지로 하는 생각. 장로님이 뭐입니까? 아무 소용없지. 영광이 가려지죠, 오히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때 새해 어떤 축복을 받게 됩니까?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더하게 해주신다. 더하기라는 거예요. 빼는 게 아니라. 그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사는 사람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라고 약속해 주세요. 이 말씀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체적으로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더하시리라는 더하다를 찾아보니까 προστίθεμι라는 단어더라고요. πρός는 from, to, to라고 해야 되겠죠? 뭐뭇을 향하여. From 뭐뭐로부터, to라고 해야 돼요. 뭐뭇을 향하여. For 뭐뭇을 향하여. 그러니까 나를 향해서, 그 다음에 이 τίθεμι란 말은 진열해 놓았다 그 말이에요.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다 진열해 놓았다는 거예요, 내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아가는 사람이에요. 아이, 저건 참 하나님 내 뜻을 저렇게 묻고 저렇게 찾아가네. 아유, 지고집들 안 하고 형편을 보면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아유, 내 뜻대로 살아가네. 아유, 야, 저기다 펼쳐놔. 그래서 펼쳐놓는다는 거예요, 축복을. 자꾸 펼쳐놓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더하시리라 그런 의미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자들에게 준비하시고 펼쳐놓으시고 축복을 예비해 놓으시고 그래서 그 앞에 진설해 놓아서 그 축복을 누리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그 새해에 어떤 계획이 있습니까? 어떤 큰 계획을 가지고 또 세웠고 대단한 계획을 또 멋진 계획을 세워놓으셨습니까? 저는 그래요. 어떤 사람이 저희가 딸이 그렇게 물었어요. 아빠, 새해에는 무슨 계획이 있어? 나 아무것도 없어. 계획. 계획도 하나도 없어? 나 없어. <laughs> 그런데 하나 있어. 그렇게 말했어요. 그게 무슨 계획입니까? 이 세상의 염려를 버리고 평안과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거. 그거 위에 무슨 계획이 뭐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축복이 앞에 진열되고 있는데, 펼쳐지는데 무슨 계획이 필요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 나라와 그를 찾아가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그것이 제 1번의 계획이죠. 그런 새해의 삶이 되어야 되죠. 새해 2025년 을사년이니까요. 세상 염려 걱정 다 물리치고 평안과 소망을 가지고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삶 앞에, 여러분 가정 앞에, 여러분 자녀들 앞에 쌓여 진열되고 그 축복을 누리는 그런 우리 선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자, 찬송하시고.